저는 국제무예올림피아드 회장을 맡고 있는 오노균입니다. 저희 올림피아드의 본부는 대한민국 세종특별자치시에 위치하고 있으며 세계 60여 개 회원국과 함께 태권도를 중심으로 한 각종 무도인들이 함께 네트워크를 구성을 해서 운영하고 있어 반갑습니다. 감사합니다.
자, 2회 대회를 치르시게 됐습니다. 지금까지 과정이나 이에 대해 현 상황 좀 말씀해 주십시오.
네, 저희들이 1회 대회는 평화의 섬 괌에서 개최했습니다. 이번에 2회 대회는 자연 산자수로 한 우리 충청북도 보은군에서 개최하고 있는데요. 세계 17개국의 청소년들과 함께 한국 태권도 소년단 1천여 명이 어제부터 오늘까지 경기를 즐기고 있습니다. 저희 올림피아드는 일반 경기하고는 좀 다른데요. 그 이유는 이 대회 취지가 유네스코 정신에 의해서 치르고 있다. 세계 청소년들 중에서 20세 이하만 청소년들이 참석을 하게 돼 있고요. 여기에는 등록된 선수가 아닌 비등록된 선수, 또 도장에서 함께하는 선수, 가족팀 이런 분들이 참석을 해서 이 대회를 빛내주고.
향후 어떤 발전 방향을 갖고 계신지요?
네, 이 대회, 이 올림피아드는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대로 유네스코의 정신에 입각하고 올림픽 정신을 물론 준수합니다. 그래서 20세 이하의 청소년들이 모여서 태권도뿐만 아니라 상호 간의 교류 협력을 증진시키고 또 아프리카 같은 개발도상국가의 지원을 아끼지 않겠습니다. 그래 앞으로 이 올림피아드를 더 키워서 명실공히 세계의 청소년들이 무예를 통해서 꿈과 끼를 충만하고 또 미래의 글로벌 지도자로 성장할 수 있도록 후원과 아낌을 늦추지 않도록 하겠습니다.
보은군에서 대회를 치르시는데요. 보은군하고 유대관계가 지금 어떠신지요?
네, 이 보은군은 천년 사찰인 속리산 법주사가 있는데요. 이 법주사가 유네스코에 작년에 이제 등록이 돼 있습니다. 그래서 저희들이 이 올림피아드를 개최하는 도시는 꼭 유네스코에 등록된 도시 이렇게 규정이 돼 있거든요. 그래서 이번에 유네스코에 등록된 도시 보은군에서 개최하게 된 것이기 때문에 아주 보은군에서도 남다른 관심을 가지고 있고 또 내년도 대회도 아주 보은군에서 적극 유치하려고 하는데 내년도 대회는 5월 초에 아마 법주사와 함께 하지 않겠는가 이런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.